최근에 재밌는 기기를 데려왔어요. 중고로 15만원 정도로요. 크기는 전자사전인데 윈도우가 탑재되어 있고 작은 키배열에 조이스틱부터 키보드까지 모두 갖춘 한 손에 쏙 들어오는 초소형 노트북 GPD 윈도우 1입니다. 게임부터 간단한 작업까지 가능한 휴대용 미니 노트북인데요. 사실 이 제품이 출시된 지는 조금 됐어요. 2016년도에 출시가 되었는데요. 지금은 GPD 윈도우 4까지 나오고 포켓이나 맥스 등 다른 크기의 더 좋은 사양들도 출시되었습니다. 그중 이 제품이 가장 초기 버전이에요. 인텔 아톰 프로세서를 사용했고 4기가 램, 64기가의 저장 공간을 탑재했습니다. 용량은 다소 적지만 USB-A, C 포트가 있고 심지어 HDMI 포트도 있어서 확장성은 무궁무진합니다. 그래서 제일 궁금하신 점이 이 제품을 어떻게 활용할지 궁금하실 텐데요. 실제로 제 구매 포인트이기도 한 휴대성이었어요. 크기는 전자사전 크기로 제가 현재 실사용하고 있는 갤럭시 S24 크기와 접었을 때 거의 비슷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하드 파우치에 넣어서 가방 속에 노트북 대신에 넣었고요. 급한 메일이나 윈도우를 써서 작업해야 되는 환경일 때 지하철이나 걸어다닐 때 언제 어디서든 양손으로 작업할 수 있었습니다. 요즘 스마트폰이 잘 나온다고 해도 업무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윈도우 환경을 무시 못하거든요. 그 점이 제일 좋았어요. 가볍게 웹서핑도 원활했고요. 심지어 MS 오피스 이외에 구글 드라이브나 구글 시트로 웹 환경에서 작업해도 충분했습니다. 업무 용도로 쓰는 서브 노트북이라면 충분히 매력적으로 다가왔습니다. 이게 원래 게임용으로 쓰는 거라서 게임도 한번 해봤지만 초기 버전이라 저사양이다 보니 고전 게임 종류만 원활하게 돌아가서 저는 딱히 게임을 하지 않았습니다. 만약 게임을 위해서 이 노트북을 사시려면 최신 버전으로 사는 걸 권장드려요. 하지만 단점도 있습니다. 해상도와 화면 크기가 작아서 간단한 작업만 추천드리고요. 팬소음이 은근히 큽니다. 심지어 수동이라 작업량에 따라서 제품 하단에 있는 스위처를 이동시켜서 조절해야 해요. 또한 터치도 되는데 터치감이 상당히 안 좋았어요. 그래서 스크롤 이외의 조작은 거의 하지 않고 조이스틱이나 마우스를 사용했습니다. 결론을 말씀드리면 중고로 저렴하게 10만원대로 구매할 수 있으면 추천드리고 100만원이 넘는 GPD 최신 노트북 시리즈들을 게임 용도가 명확히 있는 것이 아니라면 굳이 사는 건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댓글로 궁금하신 점 있으시다면 남겨주세요.